마지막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가나안 정복의 모든 준비를 다 마친 이스라엘은 이제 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미디안에 대한 원수를 갚으라고 2절의 말씀을 하시죠. 이 원수를 갚으라는 내용은 민수기 25장에 있었던 브올에서의 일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사실 25장 다음에 31장으로 연결이 되어야 이야기가 이제 진행이 되고요. 그 전까지는 중간에 빼먹었던, 또 어떻게 보면 새롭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더 보충되어야 될 규례들을 설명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한번 앞으로 넘어가서요. 한번 25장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25장 16절에서 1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6절 18절까지 말씀을 민수기 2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18절에 그들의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였다라고 얘기하면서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음행에 빠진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속임수가 있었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탁하게 만들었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음을, 그래서 염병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미디안인들을 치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왜냐하면 오늘 말씀처럼 미디안인들이 속임수로 이스라엘을 대적했고 이스라엘을 유혹하여 많은 사람들을 음행에 빠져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 죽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다시 31장으로 넘어와서 31장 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들을 무장시켜 미디안을 쳐 원수를 갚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군사들의 구성은 각 지파에서 1000명씩 뽑아 총 12,000명으로 구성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은요, 미디안 나라라는 그 미디안이라는 이 나라 자체의 구성이 어떻게 돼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면은 미디안과 오늘 싸워서 사실은 미디안이 완전히 다 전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디안은 끝났구나, 미디안이라는 나라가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졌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미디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미디안이라는 나라 자체는 그냥 하나의 통일 왕국이 아니라 여러 부족의 이제 집합체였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 그 족장들이 있고요. 그 족장들마다 생각이 다르고, 그래서 어떤 사건이 있을 때 동의하지 않으면 참여하지 않고 함께하지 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고, 어떤 동일한 주제나 어떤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한 마음이 되면 또 거기가 또 같이 뭉치는 거예요. 실제로 모세의 장인 또한 미디안 사람이었고 미디안 족장이었습니다. 모세 아내 또한 미디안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의 기린도 또한 미디안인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보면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굉장히 대적하는 모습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미디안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게 다 하나로 통일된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 또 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이제 족장들이 이끄는 그런 공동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완전히 진멸되지만 사무엘 상으로 가면 또 거기 미디안과 다른 전쟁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미디안 족속 중에서 몇몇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음행하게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곤경에 빠뜨리자라는 계획을 꾸몄던 것 같고, 그 이 족속에 해당되는 이 다섯 족장들이 이제 죽게 됩니다. 다섯 왕, 미디안의 다섯 왕이 죽게 되었다고 얘기하는데 이와 이제 연관이 된 것 같습니다. 6절에서 8절까지 내용은 미디안 전쟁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전쟁 전체의 지휘관으로 누구를 앞세웁니까? 비느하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이 일을 앞세웁니다. 제가 아까 민수기 25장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읽었지만 이게 연관이 되는 거죠. 이 백성들 가운데 음행의 연고로 염병이 퍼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을 때 이 하나님의 진노와 염병을 멈추게 한 것이 누굽니까? 비느하스라는 거죠. 이 비느하스가 음행하는 남녀를 창으로 가지고 가서 한 번에 꿰어서 죽입니다. 잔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진노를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비느하스의 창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이게 이제 신약에 넘어와서도 제가 마찬가지라고 했죠. 이 열심당원들이 아, 우리도 비느하스처럼 해야겠다. 백성들을 범죄하게 만들고 이 로마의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암살을 하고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잠재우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해방을 받을 수 있는, 독립을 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폼에 항상 칼을 지니고 다닌 거죠. 그래서 이런 비느하스가 여기서도 나서서 이 미디안 전쟁을 주도하고 앞장서게 됩니다. 원래 전쟁의 앞에 선 사람들은 전쟁 지휘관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라든지 아니면 군대 장관이 나와야 되는데 그 군대 장관의 이름이 나오지 않고 제사장의 아들, 그러니까 제사장이죠. 제사장 이 엘르아살의 아들인 이 비느하스가 등장하면 모든 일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이렇게 이 미디안과의 전쟁이 그냥 단순한 전쟁과 정복 전쟁이 아니라 일종의 뭐라는 거예요? 제사와 관련되어 있고 예배와 관련되어 있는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전쟁이었음을 얘기하는 거죠.
특별히 이 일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헤렘 전쟁이었습니다. 헤렘 전쟁은 흔히 생각하기에 여리고 전쟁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리고 전쟁이 어땠습니까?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드려짐이 되어서 안에 있는 모든 가축들부터 시작해서 어린아이까지 다 죽여야만 했던 진멸 전쟁이었던 거죠. 이 전쟁을 수행하면서 다 죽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7절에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미디안을 쳐서 남자들만 다 죽입니다. 8절에 구체적으로 죽인 왕들을 언급하죠. 다섯 왕인 에위, 레겜, 수르, 후르, 레바를 죽입니다. 그리고 뒤에 추가해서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다고 언급을 합니다. 뒤에도 나오지만 이 발람은 아무래도 이 발락 왕에게 큰 이제 물질을 약속받고 먼 길을 왔죠. 근데 하나님이 어쨌든 주신 말밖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로 축복을 4번 하고 돌아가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먼 길을 왔고 큰 물질을 기대하고 자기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돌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미디안 사람들과 이 미디안의 여인들을 에게 이제 꾀를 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꾀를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행을 저지르게 만들고 그것으로 많은 돈을 아마 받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것이죠. 9절에서 12절까지 내용은 전리품에 관한 내용입니다. 9절에 이스라엘은 미디안의 부녀와 아이들, 가축과 재물을 다 탈취합니다. 그리고 탈취한 모든 것을 가지고 12절에 모세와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회중에게로 나왔습니다. 많은 전리품들을 끌고 온 것이죠. 13절에 모세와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은 진영 밖에 나가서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멀리서 이제 승전보를 외치니까 막 버선발로 밖에 나와서 맞이한 그것이 아니에요. 무엇이냐면 그들이 진영 밖에서 이 군사들을 맞이한 이유는 그들이 전쟁으로 인해서 사람을 죽인 살인자가 되었고 실제로 죽은 시체를 가까이 하거나 만졌기 때문에 이들이 부정해졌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사람은 거룩한 진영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시체를 만지거나 부정해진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진영 밖에서 거룩한 이 정결 의식을 행한 다음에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정결 의식은 죄를 지은 부정해진 사람이 스스로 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누가 필요했습니까? 정결한 사람이 필요했어요. 정결한 사람이 진영 밖으로 나와서 그들을 정결케 해주시는 그 정결 예식을 하기 위해서 진영 밖으로 나와서 그들을 맞이한 겁니다.
근데 이 모습을 보고 모세는 분노했습니다. 14절에 보면은 싸움을 마치고 온 그들을 보고 노했다라고 말하죠. 왜 그렇습니까? 15절에 보니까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여자들을 살려두었을까요? 왜 이 여자들을 살려놓은 것이 문제가 되었을까요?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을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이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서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발람의 꾀를 통해서 이 미디안 사람들이, 미디안 여인들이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범죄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 염병이 일어나게 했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꾀를 내었는지는 뭐 상세하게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아마 이 발람이 너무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잘 알고 있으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럼 어떻게 공격할 수 있을까? 공격을 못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 누가 보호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치려면 자신들이 칠 수가 없어요. 누가 쳐야 됩니까? 하나님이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꾀를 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한테 혼날까? 하나님한테 벌을 받게 될까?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범죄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을 우리 손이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을 칠 것이라고 생각하고 꾀를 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서, 여인들을 보내서 음행하게 하고 또 미디안의 이 우상을 섬기도록 유도를 한 것이죠. 그렇게 하면 아, 우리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을 손볼 것이야. 아마 그런 꾀를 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지혜를 빌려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심판하여 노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몇만 명이 죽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 이 전쟁의 직접적인 발단이 된 사람은 이 발람이었고, 발람의 꾀를 통해서 결국에 이 미디안 여인들이 이 모든 일을 일으키게 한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원인이 된 여인들을 모두 다 살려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지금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전쟁을 처음 시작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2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디안, 특별히 미디안의 그 여인들이야말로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수만 명이 죽게 만든 이 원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에, 헤렘 전쟁에 다른 것들 다 죽여야 되지만 정말 제일 많이 죽였어야만 했던 것은, 자꾸 여자를 죽이라고 하니까 <laughs> 좀 그렇긴 한데, 예, 여인들에게, 이 미디안 여인들에게 가장 먼저 심판을 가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적절하게 반응하지는 못했습니다. 소위 말해서 죄악의 근본 원인은 제거하지 않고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만 제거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회개하는 것이 소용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병에 들려도요, 병의 증상만 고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병의 근원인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 원인이 된 미디안 여인들을 죽이지 못했죠. 남자들만 죽이고 나머지는 살렸습니다. 아마 그 여인들에 대한 미련이 아직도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이 여자들을 다 죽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남자를 아는 모든 여자들과 남자 아이들만 죽이고 나머지는 살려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또 어떤 사람이 어떤 여자가 사내를 아는지 모르는지를 이렇게 분별하는 어떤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다 설명하지는 않지만, 이 훗날에 안 좋은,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은 다 제거하고 나머지 것들을 받도록 하게 하는 것이죠. 19절에서 24절까지의 내용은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을 정결케 하는 의식을 다룹니다. 이 정결 의식에는 사람뿐 아니라 옷, 또 기구, 금속으로 된 모든 것 또한 정결하도록 합니다. 사람과 옷과 기구와 모든 것들은 정결수를 뿌려 깨끗하게 합니다. 하지만 금속으로 된 것들은 불에 지나가게 하고 그 외의 것들은 다 태우거나 없애서 정결하게 합니다. 시체를 가까이 한 모든 것이 다 부정하게 되죠. 사람을 죽인 사람들도 부정하게 됩니다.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각각 정결하라고 얘기하는 걸 보니 이 정결수를 뿌리고 온몸을 깨끗하게 해야 됨을 말하는 거죠. 이 정결수는 민수기 19장에 나오는 붉은 송아지의 잿물로 만드는 정결수입니다. 이 정결수를 만들어서 그들이 정결케 해야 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정한 사람은 스스로 정결케 할 수 없습니다. 부정한 자들을 정결케 하기 위해 정결한 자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백성의 이 회중의 지도자들과 제사장과 모세가 밖으로 나와 그들을 영접하고 그들을 정결케 하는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이렇게 정결한 자들이 정결 의식을 치르게 되면 이 정결한 자들 또한 어떻게 됩니까? 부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 또한 옷을 빨고 진영 밖에서 저녁이 될 때까지 머물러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먼저는 죄를 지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만두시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충동하여서 이 미디안 여인들이 음행하게 만들었고, 그걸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염병을 내리십니다. 그러니까 미디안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했기 때문에 너네 죄가 잘못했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에 대해서 먼저는 강하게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미디안 여인들이 이렇게 음행하게 만들었어도 너희들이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서부터 너희의 신앙을 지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음을 하나님이 강하게 질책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먼저 죽죠. 이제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누구예요? 이 미디안의 차례가 된 겁니다. 하나님은 그 죄를 불러일으킨 이방 백성 또한 심판하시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우주의 하나님, 모든 민족의 하나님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결국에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넘어뜨린 자들, 넘어지고 거기에 딸려 들어가서 죄악을 저지른 사람도 문제가 있지만 그 원인을 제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우리의 원수다라고까지 말씀하시며 이를 반드시 갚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이러한 일을 당할 때 우리 죄에 대해서 스스로 돌아봐야 됩니다. 자꾸 핑계 대면 안 되죠. 인류 최초의 범죄를 저지르고 아담이 하나님이 꾸짖는 그 아담에 대해서 아담에 뭐라고 대답합니까? 여자가 이제 하나님이 <laughs> 지으신 여자가 나한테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됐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거나 돌이키거나 자기 안에 있는 죄의 근본 뿌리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핑계를 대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개해야 되죠. 우리에게 그 죄를 일으킨 다른 어떤 핑계를 대면서 그 죄를 촉발하게 한 그것이 원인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며 나에게 마치 아무것도 죄가 없는 양 굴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죄를 짓게 만든 그 모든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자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시죠. 최대한 우리의 삶이 죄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어제 수요예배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죄는 그 모양이라도 버리려고 해야지. 아, 내가 죄는 안 지었으니까 여기까지는 괜찮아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최대한 우리가 죄에서 멀어지고 악한 길에서 떠나려고 해야 한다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마지막 전투를 치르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죠. 수많은 유혹이 찾아오겠지만 너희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내가 너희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그 유혹에 빠뜨린 그 이방 백성 또한 내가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완전히 과거와 단절시키는 것이죠. 새로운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도 미련이 있어요.
전쟁을 치르면서도 그 여인들이 그 일들을 음행을 저지르게 만들었지만 아직도 그 여인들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죠. 새 시대를 준비하며 새 나라에 들어가는 새 일꾼들은 과거의 악습과 잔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과감하게 과거를 청산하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과거에 나를 즐겁게 했던 좋은 것들, 세상적인 것들을 버리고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주님과 함께 담대히 새 시대의 새 나라의 일꾼으로 새 시대를 열어가는 주님의 새로운 일꾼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합심해서.